집에서 뭐해?
집에서 영화 보거나 드라마 보거나.
재밌는 거 봤어요?
일본 영화요.
일본 영화?
웃기거나 그런 거보다는 멜로, 로맨스 그런 거보다는.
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ね.
근데 그거 한국에서 유명한데 일본에서는 그렇게 뭔가 너무 옛날 거여서 모르는 사람 많아요.
어. 어, 나도 옛날 건 거 알아. <laughs>
제가 좀 뭔가 감동적인 거, 감성적인 거 좋아해서 재밌진 않아요. 만나러 갑니다.
나 어제 밤에 갑자기 카톡 와갖고 이 시간에 카톡 올리려는데 오, 왜 카톡 했지? 하고서 깜짝 놀랐네요.
아, 제가요?
음.
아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머리는 <laughs> 어쩔 수 없어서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그거 발라드.
라드?
음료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저 시간 신청한다고 확인만 해도 돼요.
근데 언니 같지 않아?
어.
그거에 내가 쟤한테 이메일 보냈는데
헐, 아.
안 했어?
쓰고 싶은 거는 너네가 도대체 시나리오가 우리가 너네가 나눈 해체가 맞지 않고
안 됐어?
네.
그 거기에 문제가 있어.
어떻게 해요?
그게 나왔던 거는 각각 보이는 내용하고 짰다.
제가 수강 신청 해야 되는 날에 그때 직접 해야 돼요. PC에서. 지난 학기는 6개 들어야 되는데 그 중에 5개는 자동 신청 완료돼서 하나만 하면 됐었는데 이번 학기는 3개 해야 돼서 안 될 것 같아요.
네. 졸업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든 해야죠.
만약에 안 되면 그 교수님한테 이메일 보내고 아, 제가 이번 학기 마지막이라서 곧 들어야 돼서 추가적으로 좀 넣어주시면 안 되냐 이런 거 해야 돼서 아빠가 근데 요즘 커피 원두값이 너무 올라가는데 괜찮냐, 거기 대표님 너무 힘드신 거 아니야 이렇게 하셔서 제 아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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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아요. 작년 대비해서 2배 올랐어요.
두 배요?
네.
그럼 만약에 1만 원이었던 게 2만 원이에요?
2만 원이 되는 거야.
너무 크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뭘 좋아해요?
마이너스 되니까. 지금 여기 서울에 재건축 이런 것도 연차적으로 하긴 하지만은
산책하는 것도 좋고 운동도 사실 좋아해요.
무슨 운동 좋아해요?
막 뼈대 올라오고 막 철거하고 그런
배구?
배구?
현장들이 많이 없어.
되게 되게 특이하다.
하는 사람 많아요.
생각보다 막 엄청 많지는 않고
추가공사돈이 내가 보니까
아,
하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자기 집에 지금 서울에 살려면 5억에서 10억
일본에는 많아요?
더 내린 금액이
네.
아, 진짜?
저 중학교, 고등학교 동아리에 배구 배웠으니까 배구 했었어요.
어.
무지하게 지어놓고 나중에 사람 없어갖고
그래서 좋아하는데 배구는 혼자서 할 수 없잖아요. 산책도 지금은 너무 추우니까 그냥 집에서만 영화 보고 아니면 핀터레스트 아세요?
맞아. 공사비가 100만 원 올랐다 쳐.
핀터레스트? 응, 알아요.
막 예쁜 사진이나 음식, 예쁜
응.
성장 가수가
사람.
성향이 약간 그 히키코모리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맞잖아요. 100만 원이 30년 되는 거지.
완전 I고 내향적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공사비가 안 올 때 뭐 450만 원일 때는 예,
왜요?
말 되게 잘하는데?
400만 원일 때는 예를 들어서 거의 이만큼 됐어.
그거 INFP 특징이에요.
공사비 올라가지고 했는데 지금 뭐 좀 올라가고 뭐 200만 원이
아, 친해지면 말을 많이 하는데.
네네네.
올랐다 쳐.
아니면 완전 친해지거나 아니면 완전 아, 이 사람이랑은 앞으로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
1억이야 결국 32억. 어? 그러다 공사비 그때보다 따따따 올라. 뭐가 뭐 잘못된 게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하면 말할 수 있어요.
음,
그냥 여행으로 가서 거기서 만나는 사람이나 아니면 그냥 손님?
음, 음, 음. 그럼 막 편하게 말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조합은 공사만 있는 게 아니라 철거도 해야 되고 이해야 되고 뭐 다 할 게 많잖아.
어중간하게 아는 사람들은 말을 잘 못하고, 친해지면 말 많이 하고.
음, 맞아요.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도쿄 말고도 가본 데 있어요?
추진이 자기 돈으로 샀기 때문에 대부분 조합장님이 자기 돈 가지고
도쿄에서만 있었어? 아니면 딴 데 가본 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해.
어디?
아니 그 좀 바꿔놓고 해놔갖고 다
저 교토, 오키나와,
응.
거라고.
나라 아세요?
거기다가
나라 알아.
나라.
아버지가 아버지가 돈이 어디서 뭘 해?
나라 사슴공원 가봤어.
우리가 땅 있는데.
좀 무서웠어, 근데.
아, 그쵸. 계속 따라오니까.
확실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열이 펀드 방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펀드 방식이 우리가 제일 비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음료 나왔습니다. 아메리카노랑 라떼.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때 이거 케냐 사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괜찮으셨어요?
비트박스 치면서 먹었어요.
아, 진짜요? 다행이다.
네, 너무 맛있었어요.
그 저번에 주셨던 케냐는 산미 엄청 잘 안 튀죠?
맞아요.
그쵸? 단맛이 굉장히 좋기도 하고.
맞아요. 네. 밸런스가 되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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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걸 먹어봤을 것 같은데.
네.
네, 저는 집에서 세라믹도 있거든요.
네.
저거 스탠드를
있죠. 빠르게 열을 올려서 메타를 좀 쓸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맞다. 이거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일본에서 왔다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일본 몇 번 가봤는데
어. 어. 어.
도쿄보다는 오사카가 더 재밌다. 먹는 것도 맛있는 거 많고 가는 뭐지?
음.
볼만한 데가 많다.
음.
근데 그거는 다들 그 한국인들이 도쿄에 여행 가면 신주쿠나 긴자 아니면 시부야 한국인들이 가는
잘 몰라요. 저는 그 뭐지? 도쿄를 가본 적이 없어서.
아, 그런 데만 가는 거예요.
음.
근데 친구들이 다 도쿄보다 오사카가 더 재밌다 하는데 그거는 한국인들이 도쿄에서 가는 신주쿠, 시부야, 긴자 그런 데는 다 쇼핑하는 거라서 재밌는 데가 거의 없어요.
네. 음.
도쿄에서 더 많이 있는데 속상했어요.
네.
친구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도쿄 가면은 가볼 만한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면은 교토에는 가면은 꼭 가야 되는 게 기요미즈데라, 아라시야마
네.
이런 데들 꼭 가보라고 하잖아요.
네.
도쿄에서는 관광지들 아니어도 뭐 관광지들도 괜찮고.
근데 보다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게 요요기 하치만.
응?
요요기 하치만. 요요기 하치만 역이 있어요.
아, 요요기 하치만 역 에키.
네.
음.
그게 신주쿠에서 지하철 타고 10분 정도? 그것도 진짜 맛집 많아요.
거기는 뭐 하는데요?
거기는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거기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행 가는 데가 아닌데 예쁜 카페 거기 있어요.
음, 음. 또 뭐가 있어요?
또는 시모키타자와? 거기도 빈티지 샵 많아서 빈티지 샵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 유명했던데 2019년 정도? 그때부터 좀 빈티지 유행가 돼서 사람 엄청 많아졌는데 진짜 거기도 맛집도 많고 예쁜 카페도 많고 옷가게도 많아요.
음. 빈티지 좋아하는 사람이 아까 시모키타자와를 가면은 좋은 아이템들을 구할 확률이 높다.
시모키타자와.
아하. 근데 그 시모키타자와라는 곳이 한국 사람들은 잘 몰라요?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일본어 말하기 어려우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여행으로 가는 게 아니니까 완전 현지인 많은 곳이라서.
음. 그러니까 로컬들이 많은 곳이라 막,
아, 맞아요, 맞아요. 아는 한국인들도 많은데 아직 모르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음, 거의 대부분들이 이런 번화가를 이야기를 해주는 거잖아요.
음.
자연 같은 거?
자연 같은 거 좋아요. 저도 좋아요.
어디를 추천해요?
이건 도쿄 아닌데 만약에 도쿄에서 숙소 잡았다?
음, 음,
그러면 지하철 타고 30분 아니면 40분 정도 갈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음,
그게 제 고향인데 바다 있는 데. 그게 카마쿠라 그리고 에노시마.
음. 어? 카마쿠라가 그 슬램덩크 만화 거기에 나왔던데 거기 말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하나는 또 뭐라고?
에노시마?
에노시마?
에노시마는 그냥 바다. 작은 섬이요. 시마는 섬이라는 뜻이고 거기서는 해산물 좋아하면 무조건 가야 돼요.
거기에 가면 뭐 꼭 먹어봐야 된다. 그런 게 있어요?
회덮밥?
회덮밥을, 아, 지라시.
아, 시라스.
지라스예요?
시라스.
아, 한국에서는 지라시라고 해요.
아, 진짜요?
응.
아,
그 밥에다가 고항에다
네. 따뜻한
따뜻한 고항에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사시미 올리고 그리고 슈유.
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거기에 와사비 찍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음.
이거는 완전 도쿄인데 신주쿠 안에 신주쿠 교엔라는 게 있거든요.
네. 교행이 무슨 말이에요?
교엔은 뭔가 옛날 공원? 옛날 일본에서 치 높은 분들이 많이 놀랐던 공원 같은 거 있는데
공원을 교엔이라고 해요?
옛날에 네네 고엔
일반 공원은 뭐라고 해요? 고엔. 높은 분들이 놀았던 공간은?
여행 거기는 좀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5,000원?
네.
일본엔으로 5조엔?
500엔.
500엔 500엔.
어.
거기 진짜 좋아요. 피크닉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얘 뭐죠? 일본 옛날 그 마당 있는 거잖아요.
네. 중정.
중정?
중정.
어,
그러니까 집이 이렇게 네모나게 있으면 그 네모나게 가운데에 이렇게 그 있는 마당 있는 걸 중정.
네. 아, 맞아요. 좀 예쁘게, 좀 급이 높은 느낌?
어, 어,
그게 여행. 더 하나는, 이거는 도쿄트리? 도쿄, 도쿄타워.
어.
도쿄타워 밑에 있는 공원인데 조용하고 자연 많아요.
조용한 걸 좋아하네, 사키는.
아, 시끄러운 자연 좀 싫지 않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도쿄타워 이렇게 보이고 거기에 그 뭐죠?
네.
그 그린, 그린,
그림?
그린, 그 자연, 그린.
그림. 아, 초록초록한.
아, 맞아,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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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짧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초록색, 짧은 거.
잔디.
아, <laughs> 맞아요. 바닥이 초록색이고 짧은 숲들이.
어.
피크닉도 할 수 있고 좀 예쁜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거기서 피크닉 즐길 수 있으니까 봄이나 아니면은 여름쯤에 가면은 딱 좋겠네.
응, 응. 다 좋아요. 겨울 말고는 다 좋아요, 거기는.
음,
주변에 맛있는 카페나 베이커리도 있으니까 거기서 테이크아웃 하고 거기서 먹는 거 진짜 좋아요.
음, 음, 음. 일본 로컬들이 많이 찾는 유명한 카페, 예쁜 카페.
어려운데요? 기사땡? 기사땡 아세요?
아니요.
일본 옛날 카페인데 지금 그게 유행이에요. 뭔가 좀 감성적인 느낌?
레트로한 느낌도 있고.
네네네. 그게 기사땡.
키사땡? 키사땡?
기사땡이라고 하면 기사땡, 땡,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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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키사테야? 태응. 어. 그러니까 탱. 어.
존마땡 할 때는 탱.
어. <laughs>
그게 하나 있거든요.
존마탱.
히로유키라는 가게 있어요.
뭐라?
히로유키, 히로유키 네 글자.
어, 어,
히로유키. 뭔가 만화책도 있고 커피도 있고 카페인데 좀 간단한 식사도 할 수 있는데 그게 기사땡이에요.
어. 아, 어. 아, 다방 같은 느낌의 카페.
맞아, 맞아요. 안녕히 계세요.
오스카레. 내일 봐요.
네.
위험해가지고
회사가
대학교라고
그냥 그만둘라 했지.
좀 뭔가 좀 쇄신해서 해외 갔다 온 다음에 여러 가지 좀
군대는 자꾸 지금 거기서 올라왔는데
엉덩이 손.
회사 안
이쪽 손.
필요한 거 있으면 말만 해.
<laughs>
물건이 필요하면 말만 해.
다시 손. 이쪽 손도. 여기도 봐봐.
자본주의가
까까.
저기 저기.
똥꼬들. <laughs>
간지러워. 또 쓰러졌어. 또 저기.
그냥 막 이런 걸 요구하는 사람들.
쉬어. 없어 이제 쉬세요.
근데 뭐 떠날 수
에이, 안녕히 계세요. 엄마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설명하기 전에. 안녕히 계세요. 천천히, 천천히.